이번 시간에는 단호박의 탁월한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1. 면역력 강화. 단호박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감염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. 2. 피부 건강 개선. 단호박에 함유된 비타민C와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피부의 탄력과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를 더욱 건강하게 가꿔줍니다. 3. 눈 건강 보호. 단호박에 풍부한 베타카로틴은 눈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베타카로틴은 비타민 A로 변환되어 망막을 보호하고 야맹증과 같은 시력 저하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4. 항산화 및 항암 효과. 단호박에는 베타카로틴, 비타민C, 비타민 E 등 강력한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. 이를 통해 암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5. 다이어트 및 체중 관리. 단호박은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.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이 섭취하기 좋은 식품으로 적절한 체중 관리를 도울 수 있습니다. 6. 소화 촉진 및 변비 예방. 단호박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고 소화를 도우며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7. 혈관 건강 개선. 단호박에 포함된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단호박의 항산화 성분이 혈관을 보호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도 기여합니다. 8. 골다공증 예방. 단호박은 칼슘과 인이 풍부하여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골밀도를 높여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단호박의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